행복전도사 강태율.
그 강태율 선수의 그 싱글벙글 웃음에 세상이 환해졌대요.
뭐라고 대답해야 돼요? <laughs> 라이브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사인이 났고 저는 성공을 시켜야 되는 사람이야.
네.
그래서 했는데 결과가 좋았죠.
그래서 그게 표정을 다 드러난 건가요?
일 점 냈잖아요.
네.
좋은 거죠.
아. 네, 정보근 선수가 타점했을 때도 기억나세요? 그렇게 인지, 아, 인지하고 계셨어요?
봤어요, 봤어요, 봤어요.
보고?
아니 아니 그거를 봤어요.
네.
자이언츠 티비.
아. 어떠셨어요? 그걸 보고 나서?
왜 저랬지?
아, 진짜?
아니 그러니까 뭐 물론 그 상황은 좋고 일단 보근이가 쳐가지고 점수를 냈잖아요.
네.
선취점이었던 것 같은데 정말 어렵게 돼가지고 그냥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아.
일단 이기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좋았어요 그냥.
평소에도 자주 웃으십니까?
좋은 일 있으면 웃죠.
최근에 그렇게 함박 웃음을 짓게 했던.
웃을 일이 있나? 그냥 야구장에서 잘 될 때 웃죠.
음. 이제 어머님께서 반찬 좀 잘.
아, 여전히 싸워요. 여전히 그냥, 그냥 서로 이제 요리 안 하는 걸로 이제 그냥 저는 제가 해먹거든요.
음.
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아,
김치볶음밥이나 뭐 찌개 같은 거 도전하고 그냥 유튜브 레시피 그냥 보고 그냥 그런 낙으로 사는 것 같아요.
음.
어머니 요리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.
아.
서준원, 감격에 눈물 흘리다.
관중을 정말 아련하게 쳐다보시더라고요.
아, 네, 아빠 찾고 있었어요.
네. 아, 그래요? 깜짝으로 오셨어요?
몰랐어요. 그냥 딱 한마디도 없다가 진짜 낌새도 없었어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시합 시작 전에 이제 팔 다 풀고 이제 더가워서 들어가는데 그래서 많이 본 약간 실루엣이 있는 거예요.
네.
어? 아빠가 여기 사직이 아닌데 이 생각했어요. 광주인데? 이러면서. 근데 아, 아버지가 맞는 거예요. 어? 안녕. 이러고 인사를 했죠. 오랜, 아, 오랜만에 아버지 보니까 되게 반가워가지고.
울컥하지 않았어요?
아니요?
응?
그냥 반가웠어요.
어.
울컥은 안 했어요. 아, 이게 잘못된 게 있는데 잘 안 울었어요.
진짜요?
운 게 아니라 땀이 계속 흐르니까 땀을 이렇게 딱 하네.
음. 그러니까 촉촉했던 거는 땀이었다.
아니 마스크 끼고 있고 이어폰 끼고 있고 마스, 마이크 들고 있는데 이렇게 닦을 수 없잖아요. 땀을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빨리 닦아야지 이렇게.
눈물 치트키 있잖아요.
어, 저 약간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.
엄마, 아빠.
아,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. 저희 집은 약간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. 그날 경기 전날에도 옆에 호연이 형, 주성이 형, 태율이 형 다 형들이 있는 거예요. 와, 내일 너무 설레는데 이러면서 너무 설레는 거예요. 아, 너무 설레는데 이러면서 그 경기 딱 들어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. 잘 던졌으니까 더 좋았죠.
아버지께서 무슨 말씀 해주셨어요?
잘했다고. 그 끝이에요. 아, 고생했다고. 그 안에 뭔가 많은 말이 담겨 있지 않을까요? 준비 잘했는데 고생 많이 했고 앞으로 좀 더 고생했으면 좋겠다. 더 잘해, 잘하자 이런 이런 느낌의 약간 잘했다 수고했다 아닐까요?
빠른 발 한태양.
그거 했는데 거기서 광주에서.
어디서요? 방송사?
아니야? 그 자이언츠 티비 거기서.
어, 누구 할지? 그럼 또 해요.
네, 알겠습니다.
백 미터가 몇 초인지.
백 미터요?
네.
백 미터 재본 적이 없는데. 근데 너무 옛날에 재가지고 중학교 때 재가지고 십이 초? 십이 초 때 나온 것 같아요.
어!
여기서 와서 안 쟀어.
뛰잖아요, 형들이랑.
시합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눈대중으로.
일단 성빈이 형하고 두성이 형보단 느리고
그럼 삼 위예요?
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? 통틀어서 이게 삼 등이에요.
네.
오 등 안에 될 것 같은데?
했다가
예? 십이 안에 십이 안에. 십이 안으로 하겠습니다.
아, 삼 위로 했다가 지금 십이 위로.
아니, 오 위로 있다가 십이로.
네.
진짜 십이 초 나왔어요.
어, 진짜요?
코치, 코치 한창 제일 빠른데 십일 초였다. 성민. 일 초. 뛰는 제가 느리고. 아니, 뛰면 빠르다니까.
오늘 도로 많이 했다고 그랬어.
여기
여섯 개인가?
아, 사인, 사인 줘가지고 사인해가지고. 아니, 그린라이트 완전. 단독, 단독도로 임마. 전준호 코치님이 좋으면 뛰라 했다니까, 진짜로. 나를 믿으셨어.